안녕하세요. WATCHCAM의 막내 호날두입니다. 오늘은 IG-I5242 MIS에 대해 구성품 및 제품 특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카메라는 5메가픽셀에 42개의 IR을 적용된 카메라고요. 1.8분의 1인치 6메가픽셀 슈퍼 이구아나 센서를 사용하였고 3.6에서 12mm의 motorize 렌즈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최대 2560에 1920 해상도를 지원을 하게 되겠습니다. 제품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품의 오른쪽에 이런 식으로 정보가 들어가 있고요. WATCHCAM, 그 다음에 제품 모델명, 그 다음에 내역, 제품의 상세 스펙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제품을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박스를 이런 식으로 열면 제일 눈에 보이는 건 제품이 가장 먼저 눈에 보이고요. 그리고 매뉴얼, 액세서리 등이 있는데 한번 다 꺼내서 가장 먼저 설치 가이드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부착할 곳에 스티커를 미리 붙여서 가이드가 되는 스티커 액세서리고요. 그리고 이제 스크류 3개와 앙카 3개, 앨렌치 하나가 들어있는 이런 비닐 팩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방수 캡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제품의 퀵 메뉴 가이드와 뒷면을 보시면 제품 프로그램이 들어있는 CD가 들어있고요. 여기 안에는 매뉴얼과 파인더가 있는데, 만약 파인더를 쉽게 좀 다운을 받으시려고 하신다면 WATCHCAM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오른쪽 상단에 제품명을 검색하시고 들어가셔서 파일을 다운받으시면 더 쉽게 좀 접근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제품이 있습니다. 액세서리들은 한번 빼보고 가장 중요한 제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품은 에어캡 비닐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포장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런 식으로 제품을 열어보게 되면 위쪽에는 검게 좀 sun shield가 되어 있는 상태고, 옆면에는 저희 WATCHCAM 로고가 이런 식으로 양옆으로 박혀 있고요. 그 다음에 밑쪽 보시면 제품의 또 상세 스펙이 이런 식으로 라벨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은 현재 42개의 IR로 되어 있고요. motorize 렌즈를 사용해서 지금 이렇게 큼직하게 렌즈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출력 쪽을 보시면 PoE를 지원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PoE가 되고요. 뒤쪽에 12V를 지원하는 단자도 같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상태 LED도 달려있기 때문에 지금 제대로 네트워크가 연결이 되어 있는지 확인도 가능하겠습니다. 이상 IG-I5242 MIS 제품 구성 및 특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